대구 상수도 사업본부가 지난 칠 일 실시한 수질검사였습니다. 금호강물의 비오디, 즉 생물화학적 산소 요구량은 일 점 팔 피피엠으로 낙동강과 비슷한 이 급수로 나타났습니다. 하지만 자체 감시 항목이자 수질 오염 지표의 하나인 티오씨, 즉 총유기 탄소 수치를 보면 상황이 달라집니다. 금호강물의 티오씨는 오 점 일 피피엠으로 하천 생활환경 이 등급 기준을 초과했지만 낙동강은 삼 점 사 피피엠으로 기준치 이하였습니다. 이천십오 년까지 하천 수질 기준으로 적용됐던 씨오디, 화학적 산소 요구량도 금호강은 팔 점 팔 피피엠으로 사 급수에 머문 반면 낙동강은 삼 급수 수질을 보였습니다. 환경정책 기본법에는 수질 사 급수의 하천은 고도정수 처리한 뒤 공업용수로 사용할 것을 명시하고 있습니다.
이러한 물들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, 기존에 있는 방식 그대로 사용하는 것보다 어, 고도 처리를 한다든가 좀 더 이제 유념해서 어, 사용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.
하지만 낙동강물을 정수하는 매곡과 문산정수장과 달리 금호강물을 처리하는 고산정수장엔 고도정수 처리 시설이 없습니다. 고도정수 처리가 안 되다 보니 고산정수장 수돗물은 기준치 이내이긴 하지만 오염지표인 과망간산 칼륨 소비량이 매곡보다 두 배 정도 높게 나타났습니다. 상수도 사업본부는 자체 감시 항목이 어디까지나 참고사항일 뿐 먹는 물 수질 기준에 적합하다는 입장입니다.
법정 항목에서 문제가 생기면은 수돗물 공급을 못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은 자체 감시 항목은 대부분 미량이거나 아니면 인체에 무해하거나 이런 쪽으로 많이 늘어났거든요.
이번 수질 검사는 원수에 대한 법정 항목 서른한 개와 자체 감시 항목 열아홉 개, 정수는 예순 개 법정 항목에 대해 실시됐습니다. 수돗물에 대한 불신이 계속되는 가운데 상수도 사업본부는 이백오십 개 항목이 넘는 원수와 정수에 대한 수질 검사에는 소극적이어서 의구심만 키우고 있다는 지적입니다. TBC 김용우입니다.